안녕하세요. 킴교장입니다. 아, 이천이십 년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사 일째가 되는 날이네요. 여러분들 새해 계획 잘 세우셨죠? 그 계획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의 그 계획이 잘 되도록 마음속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선생님들의 호봉표를 보여드리면서 얼마 정도 올랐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좀 비교 좀 해보시라고 제가 짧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해가 바뀌면 우리 같은 공무원들은 관심사가 있잖아요. 올해 봉급이 몇 퍼센트 오를 것인가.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는 공무원 봉급 인상률이 작년에는 일 점 팔 퍼센트가 올랐고 올해는 몇 년 만에 이 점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. 제가 작년 호봉표와 올해 호봉표를 비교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기준을 보면 일 호봉부터 사십 호봉까지 나오잖아요. 근데 교직 이수를 하신 분들은 팔 호봉부터 시작이 되고 사범대학을 나왔다든지 우리, 어, 교대를 나오신 선생님들은 구 호봉부터 시작이 됩니다. 이천이십 년 올해 교사 봉급표입니다. 아, 올해는 이 점 팔 퍼센트가 올랐잖아요. 이천십구 년도 구 호봉은 백구십구만 팔천사백 원이었는데, 어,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백오만 사천사백 원이기 때문에 오만 육천 원이 인상이 되었어요. 만약에 십 년 경력이 있다 그러면 십구 호봉이 되겠죠. 십구 호봉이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백팔십오만 육천 원이었어요. 그런데 인상분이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백구십삼만 육천 원으로 팔만 원이 인상이 되었어요. 이것을 일 년으로 따진다면 구십육만 원이 인상이 된 거예요. 자, 그럼 사십 호봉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십 호봉이 끝이 아니에요. 제 봉급표를 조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금 보여드리는 이 봉급표가 바로 제 것인데 근 사 호봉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 근 사 호봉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. 경력이 삼십이 년 이상이면 사십 호봉까지 꽉 채우는 거예요. 근데 그 이상이 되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 경력부터는 근가 호봉이라고 그래서 근 일 호봉, 근 이 호, 근 삼 호, 근 사 호, 근 오 호봉까지 있어요. 경력이 또 더 많다. 그래도 근가는 오 호봉까지가 끝이에요. 더 이상 늘지 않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, 내년쯤에 근가 오 호봉이 되겠죠. 그러면 더 이상 늘지 않는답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선생님들이 봉급이 이것저것 수당을 합해서 얼마다 이걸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도 이 점 팔 퍼센트에 인상이 되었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내 월급이 얼마만큼 인상되어서 본봉이 얼마인가 이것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 한 해 뜻한 바 소원 성취하시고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